오늘은 거리를 지나다 보면 여러분들에게 귀에 음악 소리를 듣는 경우가 많았을 겁니다. 우리나라 버스킹 콘서트의 기록을 세우고 있는 노희섭 성악가님을 모셨는데요. 그는 이미 지난달에 구백 회의 콘서트를 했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아, 이게 날씨가 많이 추워졌고 또 코로나도 <laughs> 또 이 점 공으로 올라가서 상당히 그, 어, 여러 어려워하는 사람들이 많고 또 특히 또 자영업자들도 많고 이런데 그 구백 회 콘서트를 어디서 언제 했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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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 구백 회 콘서트는 어, 명동 밀리오레 그 앞에서, 예, 명동역 지하철역 육 번 출구 앞에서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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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프로그램으로 하셨나요?
어, 제가 평상시에 공연을 많이 했던 공연 위주로, 어, 하고요. 또 이번에는 보통 이제 제가, 어, 뭐 피아노를 들고 와서 하기가 힘드니까 엠알을 사용해서 그렇게 이제 공연을 했는데, 좀 이제 매 백 회마다 좀 특별하게 하기 위해서 피아노와 그리고 바이올린 한 분을 또 같이 해서 그렇게 반주를 해서 공연을 함께 했습니다.
음. 네. 네.
네.
자, 이게 뭐 해외 여행 자율화 이후부터 우리가 외국에서도 버스킹 많이 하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아주 익숙한 풍경인데, 예, 해외에서는 어떤 것들이 인상적이었습니까?
네. 좀 해외, 저도 이제 사실은 제가, 어, 한 정확하게 기억 한 오백 회 정도 끝나고 나서 조금 더 저도 이제, 어, 해외, 좀 유럽에 가서 그 에너지를 또 받고 또, 어, 조금 더 힘을 내서 하기 위해서 유럽, 어, 버스킹 투어를 갔었어요.
네. 네. 아, 네.
그러면서 이제 버스킹 하는 분들도 만나고, 어, 여러 군데서 봤는데, 참 그분들하고 우리하고 참 차이가 뭐냐면, 그 클래식을 되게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네. 네.
일상적이고, 예, 클래식 자체가 문화가 대중문화에 가까운 그런 문화인데, 어, 너무 즐거워하고 하, 박수 쳐주고 대부분은 이런 분위기입니다. 와, 잘한다 그러고 멋있다 그러고. 근데 한국 같은 경우에는 어, 저걸 왜 여기 길거리에서 하지? 어, 왜?
<laughs>
그러니까 뭐 좀, 아, 이렇게 박수 쳐주기도 하지만 좀 애처로워하고 걱정하고, 아, 아이고, 괜찮겠어요.
네. 네.
뭐 이런 분위기가 조금 그 좀 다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아, 이런 문화가 아직 우리가 이- 익숙하지 않으니까, 예, 그래서 아, 이 클래식도 좀 더 우리가 대중 속에 들어가서 대중문화와 같이 함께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익숙하지 않죠. 그러니까 대개 이제 우리가 콘서트 하면 예술의 전당이나 세종문화회관이나 또 곳곳에 있는 문화예술회관이나 극장 안으로 이렇게 중심이 돼 있잖아요.
네. 예. 네, 네, 네. 네. 그렇죠.
근데 사실은 우리 전통은 마당놀이거든요.
예. 네. 맞습니다. 예.
대개 한 구십 퍼센트는 들에서도 하고 마당에서 하는 음악인데, 이게 근자에 뭐 서양음악이 들어오고 한 백 년 정도에 이 개념 자체가 바뀌어 버렸어요.
네. 예. 네, 네. 네. 네.
그래서 클래식은 뭐 극장 안에서만 하는 것이다, 이런 인식이 있는데, 지금도 말씀하셨지만 그 인식의 벽이 조금씩은 허물어지고 있죠.
음. 음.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 인식이 사실은 이제, 어, 그것도 대중음악 하는 분들부터 시작을 했죠. 버스킹 문화가 이제 홍대나 신촌이나 이런 데서 젊은이들이, 이태원 이런 데서 젊은이들이 그 버스킹 문화를 이제 이렇게 만들어가면서 시작이 됐는데요.
네.
이 클래식은 아직까지도 전혀 나오지를 않고 있어요.
네. <laughs>
그래서 이 클래식도 밖으로 나와서 좀, 어, 이렇게 그런, 어, 대중음악의 버스킹 문화처럼 할 수 있다면은 클래식을 뭐 일반 특별한 사람이 보는 게 아니고 누구나 다 볼 수 있는, 누구나 다 즐길 수 있는 그런 문화로 좀 더 빨리 진입할 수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음. 음. 우리 그 문화저널 이십일의 독자분께서는 아, 저분 어디서 본 것 같다는 분도 계시겠지만 또 저분은 어떤 분이시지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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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원래 그 우리 노희섭 성악가님은 세종문화회관에서 서울시 오페라단에서 오페라 기획을 하시지 않았습니까?
네. 어, 서울시 오페라단에 입사하면서 어, 총무 겸 단원입니다. 그러니까 총무는 그러니까 제작, 쉽게 말해서 제작 감독, 제작을 하면서 그리고 단원의 신분이니까 이제 오페라 주역을 제가 직접 하면서 공연도 하면서 그렇게 어, 한 십 년 가까이 그렇게 예, 어, 연주 활동을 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때 거기서 제가 느낀 거가 뭐냐면은 이제 아, 클래식이 진짜 특별한 사람이고 그리고 공연을 보러 오기 위해서 너무나도 비싼 티켓을 사서 와야 되고 그리고 대부분은 다 초대해서 오니까 그냥 뭐 손님, 그러니까 좋아서 오는 게 아니고 그냥 한번 와볼까, 그냥 티켓이 있으니까 초대 받았으니까 이런 느낌으로 오니까 진짜 즐길 수 있는 사람도 없고 그리고 어, 와서 그냥 벌 받는 느낌으로 그냥 이렇게 차렷 자세로, 예.
음. <laughs> 네.
그러니까 어, 인사, 인사치레로 오시는 분들이 많다는 거죠. 그래서 아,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 그래서 제가 어, 그게 철밥통인데 거기를 이제 그만두고 아, 이 운동을 해야 되겠다 생각하고 그래서 어, 제가 나오게 됐습니다.
아. 그래서 우리가 오페라가 들어온 지가 꽤 오래되는데 제일 문제가 지금 관객이 없다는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오페라 전도사, 클래식 전도사 같은 역할을 자임하셨군요.
네, 네, 네. 어, 사실 우리가 이제 클래식이라는 장르가 이게 어, 우리 어릴 때부터 접하지를 못했기 때문에 사실은 어, 이게 내가 좋아하는 건지 뭐 이렇게 선택의 구분을 할 수가 없잖아요.
네.
그래서 좀 어릴 때, 어릴 때부터 좀 접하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우선적인 관건이고, 그리고 클래식 하는 사람들이 먼저 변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클래식 하는 사람들이 이게 너무 고상하게만 만들어 놓고, 그러니까 고상하게도 해야 되는 음악도 있지만 좀 다가가서, 다가가서 할 때도 있고, 이런 걸 좀 접목해서 다양한 게 좀 해야 되는데 너무 이렇게 와서 봐주기를 바라고, 그리고 어, 국가나 지자체나 기업이나 이렇게 후원만 바라고, 우리가 아까 말씀하셨듯이 그렇게 능동적으로 우리가 직접 이렇게 관객을 찾아서 관객을 발굴하고 이런 작업들이 너무나도 부족했다는 거죠.
네. 음. 음.
네.
자, 그러한 그 생각은 좋되 실제로 현장으로 뛰어나가서 어, 이렇게 집중해주지 않는 관객을 향해서 노래하는 데는 여러 가지 또 심리적으로도 어려움이 있었을 거고, 또 관객들이 이렇게 좀 이렇게 소란스럽다 그럴까?
예. 네. 네. 네, 네.
콘서트장만큼 집중을 안 해주니까.
네, 네.
근데 그런 것들을 어떻게 극복해 나갔습니까?
근데 그게 이제 마인드의 차이인데요.
아, 마인드.
생각, 예, 생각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다른데요.
네.
어, 저는 이제 처음에는 사실 저도 이제 두려운 마음으로 나갔죠. 이 성악가가 야외에서 목소리가 어떻게 견뎌낼까.
예. 예.
그리고 뭐 요즘 미세먼지도 얼마나 많았습니까?
네.
미세먼지도 많고, 그리고 제가 봄, 여름, 가을, 겨울 다 하고 있는데 여름에는 너무 덥고 또 겨울에 춥고 이럴 때도 사실 날씨의 영향도 많이 받고. 그런데 제가 세종문화회관이나 예술의 전당에서도 공연을 하지만 그 관객들이 저를 바라보는 것보다 거리에 있는 관객들이 저를 바라보는 그 관객의 그, 어, 눈빛과 그 마음에 이 담아서 오는 그 열정이 함께 공연을 바라보는 게 너무나도 달라요.
아, 오히려.
그러니까 오히려 훨씬 더 가-, 거리에서 보는 관객이 더 정말, 아, 그러니까 티켓 고, 가, 티켓도 사지도 않고 왔는데도 불구하고 정말 감사하는 마음으로 너무 진짜 이, 그 공연을 즐기는 거죠.
네. 음.
그래서 사실 공연하면서 뭐, 뭐 상가에서 신고하기도 하고 뭐 별의별 일이 다 있죠.
네.
별의별 일이 다 있지만 그거를 다 일일이 하나하나 다 신경 쓰고, 아, 이것 때문에 못하고 저것 때문에 못하면 사실 이 일을 해올 수가 없었을 겁니다.
<laughs> 음.
근데 그런 것들은 아, 뭐 그러려니 하고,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거를 위해서 제가 계속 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오게 됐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 저 노래할 때 그 거리를 매일 거의 며칠에 한 번씩 하게 되는데 그 관리는 어떻게 하셨습니까?
네. 제가 사실은 뭐, 어, 관리를 딱히 하는 건 없고요. 그냥, 어, 즐거운 마음과 그냥 기분 좋게 하는 게 제일 좋은 관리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도 처음에 노래할 때는 아, 상하지 않을까 주변에서 다 걱정을 했죠.
네.
분명히 상할 것이다. 지금 얼마 못한다. 근데, 어, 제가 이렇게 하다 보니까 느낀 게 뭐냐면 이 성대도 근육이기 때문에 오히려 훈련이 된 거죠.
근육이죠. 네. 네.
거기서 계속해서 그냥 자동적으로 저는 가서 연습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번 가면 제가 한 시간 반 정도를 한 이십여 곡을 노래를 부른단 말이에요. 근데 그 노래를 계속 연속해서 할 수 있는 게, 어, 이게 성대가 그 거리에서 훈련이 돼가지고 오히려 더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매주 또- 매주 몇 분씩 독창회를 한 거죠.
그렇죠.
<laughs> 그렇죠.
예.
몇 분.
예.
그러니까 아, 이 점에서 우리가 지금 코로나십구를 맞아서 많은 분들이 그 노래나 연주 활동을 못하고 또 다른 직업을 선택하는 경우도 있고, 또 이 연주라고 하는 것은 운동과 같아서 플레이를 하지 않으면 기능이 죽어버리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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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이제 그런 점에서 어, 이것이 굉장히 대안이 될 수 있겠다.
맞습니다.
아, 마인드만 허물고 인식만 벽만 허문다면 이건 아주 좋은 또 새로운 그 비용이 들지 않으면서도 자기의 그 예술적 뿌리를 내릴 수 있는 건데, 그런 점에서 한번 또 경험을 말씀.
네. 네. 네, 네. 예. 그렇죠. 네. 네. 네, 선생님께서 말씀 너무 잘해, 잘 해주셨는데요. 우리 연주자들은 이 기능이 연습을 안 하고 연주 활동을 안 하면 기능이 떨어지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연주 활동을 하고 연습을 해야지 이 기능을 살려서 계속 더 잘할 수 있는데요. 지금 코로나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 연주 활동이 없잖아요. 그런데 이 똑같은 코로나 상황이지만 어떻게 이 상황을 대처하냐에 따라서 내가 연주자의 길로 계속 갈 수 있을는지, 아니면은 진짜 포기하고 다른 직업, 직업을 많이 선택하잖아요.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저도. 그래서 좀 이런 이 시기를 어렵게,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오히려 이 시기를 전화위복의 기회로 삼아서 내가 새로운 컨텐츠를 한번 만들어서 연주 활동을 더 잘할 수 있는 것을 만들어 본다면 우리 연주자들이 또 다른 새로운 길이 모색되고 더 좋은 길로 나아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거리에서 구백 회, 천 회, 뭐 오천 회, 만 회를 하면 뭡니까? 혼자서 하는 건 한계가 있습니다. 저는 사실 메신저 역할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제가 이 하는 일이 제가 지금까지 구백 회를 해오는 동안 제가 목이 안 상했잖아요. 오히려 더 성대가 더 좋아지고 더 훈련이 되고 그리고 더 많은 레파토리가 주어지고 그리고 대중과 함께 호흡할 수 있는 이런 연주력이 더 향상이 됐습니다. 그러면 이런 것들을 학생들에게 전달, 전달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학생들은 배우고 있는 과정이고 무엇보다도 훈련을 해야 되는 이 시기에 학교에서 일 년 동안 연주 활동이 거의 없습니다. 고작 해야 실기시험 준비, 뭐 중간고사 준비, 조금 잘하는 애들이 연구 발표회, 연주할 기회가 없어요. 그런데 연주를 밖에서 아무 데서나 합니까? 아, 고상하게, 아, 나는 클래식 하는데 연주 활동 안 합니다. 그래서 이 버스킹 학점제를 만들어서 강제로 연주를 하게 만들어야 되죠. 그러면 할 수 없이, 처음에는 할 수 없이 밖에 나가서 연주 활동을 하다 보면은 일단은 수만 명의 학생이 봄, 가을로 이 전국에 다 나올 거 아닙니까?
아하.
그러면 클래식이 그냥 이거는 뭐 사람들이 대중화 되지 않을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네. 음.
그래서 정말 전국에 계신 우리 음악대 교수님께 간곡하게 부탁드리는데요. 버스킹 학점제 꼭 필요합니다. 클래식이 살기 위해서 꼭 필요합니다.
아, 듣고 보니까 학생들이야말로 버스킹이 학생들에게 가장 좋은 무대다, 실습장이다, 이렇게 생각되는데, 최근에 이제 어려우니까 그런 문제도 생기겠지만 너무 또 돈, 돈, 돈 하는 경우가 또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자기가 사회로부터 검증도 안 되고 또 인정도 받지 못했는데, 사실 너무 많은 음악가들이 그 상품적 그것을 추구하다 보면 시장이 형성되지 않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네.
그래서, 어, 이 학점제야말로 우리 모두가 살고 모두가 공동 대처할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이라 생각하는데, 어, 어느 학교라도 먼저 한번 에, 선발 주자가 나오면 좋겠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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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어, 분명히 우리 대한민국 음악대학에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교수님 반드시 계실 겁니다. 그래서 그 학교를 처음 시작을 필두로 해서, 어, 이 버스킹을 문화적으로 확산을 시켜 나간다면 뭐 분명히, 어, 대한민국 클래식의 미래는 너무나도 밝고 그리고, 어, 세계와 한류까지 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버스킹을 했을 때 어떤 반응들을 많이 받으셨는지요?
어, 일단은, 어, 제가 이제 버스킹, 그 버스킹이라는 거는 불특정 다수가 그냥 지나가다가 지나가는 관객이잖아요. 그 지나가는 관객은요, 그냥 남녀노소 뭐 어떤 사회적 그 위치, 지위 이런 거 전혀 상관없이 어떤 분들이든 다 그냥 보게 됩니다.
음.
그래서 굉장히 고상한 분들, 이렇게 공부를 많이 하신 분들, 이 수준이 높으신 분들, 그런 분들도 아, 이렇게 즐기고, 그리고 그냥 대중, 평상시에 대중음악밖에 좋아하지 않았는데, 어, 길에서 이, 어, 내가 평소에 듣지 못했던 이 음악이 거리에서 들리니까, 어, 이런 분들도 너무 좋아하시고, 그리고 정말 이, 어, 제가 꼭 또 해보고 싶은 게 뭐냐면요, 이 노숙자분들을 위한 이 음악회가 꼭 필요합니다.
음. 네. 네.
노숙자분들이 저의 가장 이 공연을 사랑해 주시는 분들이 노숙자분들입니다. 이분들은요, 정말 그, 어, 마음의 갈급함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 음악이 울-, 울려나가면요, 그냥 갑자기 좀 정신없이 이렇게 막 술 마시면서 이렇게 취해서 있다가 음악이 들려나가는 순간 그때부터는 정말 마음이 차분해지면서 다른 사람이 되더라고요.
음. 네. 네.
그냥 소주병 한 병 들고 그 음악을 한 시간이고 두 시간이고 계속 이렇게 넋놓고 바라봅니다. 그래서 언제 기회가 된다면 선생님하고 같이 노숙자들을 위한 그런 한번 콘서트도 한번 기획해보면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어, 좋죠. 네.
네.
그래서 그 음악의 사회적 효과, 또 사회적 기능, 그 예술가의 사명, 이런 것들이 이제 버스킹으로 우리 인식의 벽을 허물고 이제 새봄에는 더 많은 곳에서 꽃과 함께 노래하는 그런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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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이타닉이라는 영화 아시죠? 그, 어, 타이타닉 호가 배가 침몰할 때 정말 많은 사람들이 그 으스스한 막 이렇게 막 아비규환의 그 상황에서 어쩔 줄 몰라 하는 상황에서 그 마지막까지 그 연주했던 그 연주자들 기억하십니까?
네.
바이올린을 켜고 첼로를 켜던 그 연주자들은요, 그냥 목숨을 그냥, 아, 죽음을 각오하고 그 상황에서도 연주를 했습니다. 그 연주 음악 소리를 들으면서 그 많은 아비규환에 있던 그 사람들이 다시 질서를 되찾고 다시 마음을 가다듬고, 그래서 포기할 사람은 포기하고 먼저 보낼 사람은 그래서 배에 타게 그, 어, 그 영화 장면이 정말 기억나는데요. 이 어려운 코로나 시기에 사람들이 정말 정서가 너무 메말라가고 이 힘든 시기에 이럴 때일수록 진짜 이 문화예술이 더, 어, 음악이 울려 퍼져서 사람들의 마음을 더 안정시키고 더 마음을 따뜻하게 하고 이런 음악이 더 필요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전국음악대학 학과장님께, 어, 인사드립니다. 그리고, 어, 감히 좀 부탁을 드리자면요, 정말 우리 클래식의 대중화, 대중화는 진짜 너무나도 멀죠. 대중화 가기 전에 우리 클래식의 저변 확대를 위해서라도 우리가, 어, 관객들이 오게, 오게끔 기다리지 말고 우리가 올 수 있도록 발판을 만들면 좋겠습니다. 그 발판의 시작은 학교가 아닐까요? 학교가 시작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학생들을 학교 안에만 묶어놓지 말고 정말 현장으로 나가서 현장에 있는 관객들에게 부닥쳐보고 그들이 어떤 음악을 좀 어떻게 하면 우리가 클래식에 가까이 갈 수 있는지 좀, 어, 직접 학생들이 느끼고 체험할 수 있도록 학생들에게 버스킹 학점제를 꼭 도입해서, 어, 한번 해보시는 게 어떻겠습니까?